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접하는 너무나 많은 정보 중에서 어떤 것을 믿어야 하고 어떤 것은 의문을 가져야 할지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아청소년과 진료 외에 어린이 질병, 육아, 발달, 훈육 등 아이 키우기에 대해서 어떤 건강정보 출처가 믿을만 할까요? 광고나 블로그, 카페 글을 읽을 때 믿을 만한 정보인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의학 광고에 사용되는 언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신문이나 잡지 광고는 어떤 제품이 치료에 도움이 되거나 완치시킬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또 해당 웹사이트에서 최첨단 건강정보라고 주장하거나 티비 프로그램이나 신문 광고나 광고 기사에서 효과가 있는 치료법과 효과가 없는 치료법을 보여주는 최신 연구라는 이름으로 판촉되기도 합니다. 광고주는 자사 제품을 팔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특정 단어나 문구를 써서 독자의 관심을 끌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소아청소년과 의사 추천 일 위 또는 의사 추천 또는 자문위원단 같은 것은 제품을 구매하도록 유도하는 마케팅 용어입니다. 특정 의사단체가 제품을 추천할 수는 있지만 참여 의사가 전체 의사단체를 대표하는지 또는 추천한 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는 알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십 년 전에 추천한 의사가 백 명 혹은 다섯 명일 수도 있습니다. 또 특허받은 제품이라고 선전합니다. 특허란 제품을 만든 사람이 그 제품을 최초로 만들었다고 정부에서 증명한다는 뜻입니다. 그 대가로 정부는 특허를 주고 일정 기간 동안 특허권자만 제품을 만들거나 판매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지만 특허를 받았다고 해서 그 제품이 반드시 최고이거나 안전하거나 효과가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혹은 임상적으로 입증되었다고도 합니다. 이 문구는 제품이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연구의 일환으로 환자에게 제품을 테스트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연구를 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연구 수행에 대한 엄격한 과학적 규칙을 따르지 않으면 연구 결과가 거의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을 만한 과학적 연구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과학적 연구에는 신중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연구자는 특정 절차를 따라야 하고 과학적 연구가 되려면 다음과 같은 특정 규칙을 따라야 합니다.
먼저 주의 깊게 통제된 조건에서 실험을 해야 하며 연구자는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들을 미리 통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연구자가 특정 약품이 어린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싶다면 그 어린이가 동시에 다른 약을 복용하고 있지 않은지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또 연구자는 연구 대상이 되는 사람의 수를 결정해야 합니다. 연구 규모는 연구의 종류와 효과를 입증하는 데 필요한 사람의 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 효과를 진정으로 검증하려면 치료받는 집단을 대조군과 비교해야 합니다. 대조군은 그 새로운 치료를 받지 않고 대신 설탕 알약 같은 위약이나 대체 치료를 받게 됩니다. 또 우수한 임상 연구는 재현이 가능해야 합니다. 즉, 다른 연구자들이 다른 대상으로 동일한 연구를 다시 했을 때 비슷한 결과를 얻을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잘 수행되고 과학적으로 올바른 연구는 전문가들의 동료 검토를 거친 것이어야 합니다. 즉, 연구 중인 주제에 대해서 다른 전문가가 검토하고 필요한 적절한 과학적 표준이 모두 충족되었는지 확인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내 아이의 건강과 관련해서 광고나 블로그, 카페에서 새로운 치료법이나 의약품을 접하게 되면 반드시 이런 질문을 해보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첫째, 내 아이에게 효과가 있는지. 만약 치료나 약을 설명하는 정보가 다음과 같은 경우는 우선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즉, 모든 사람에게 효과가 있다고 주장하거나 어떤 사람의 경험담이나 사용 후기를 효과가 있다는 증거로 이용합니다. 또는 그 근거로 한 건의 연구만을 인용하거나 대조군이나 비교군이 없는 연구를 인용합니다. 둘째로 얼마나 안전한가를 확인해야 하는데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적절한 사용 설명서가 없는 상태로 배송이 되거나 내용물이나 각각의 성분이 쓰여져 있지 않거나 또 부작용에 대한 정보나 경고가 없거나 무해한 또는 천연 또는 자연 유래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약은 원래 천연 공급원에서 만들어집니다. 또 자연 유래 치료법이 반드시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고 오히려 실제로 아이에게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천연이라는 것이 반드시 좋거나 안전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리고 식약처 승인을 받지 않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셋째로 어떤 식으로 판촉하는가도 고려해야 하는데 이런 경우 의심해야 합니다. 신비한 비법을 따른 것이라고 주장하거나 즉각적이거나 영구적인 효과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또는 기적 혹은 놀라운 해결책이라고 주장하거나 심지어 완치제라고 주장합니다. 혹은 특정한 한 곳에서만 구할 수 있다는 식으로 판촉합니다.
인터넷은 의료 정보와 조언을 얻을 귀중한 출처가 될 수도 있지만 인터넷에 있는 것을 모두 다 믿어서는 내 아이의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은 입증되지 않은 많은 건강 관련 이론과 의견이 있는 곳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아이의 건강에 걱정되는 점이 있으면 소아청소년과 의사에게 본인이 찾은 정보를 알려주고 같이 상의하세요. 부모와 아이의 담당 소아청소년과 의사는 자녀 건강의 파트너입니다.